야.
뭐 붙었어?
나뭇잎.
아.
네.
왔다, 완전히 완전히 추석 같네.
전집이. 아버님 이거 모카 거 전 만든 거.
어?
모카전.
<laughs> 이거, 이거 먹어.
<laughs>
먹어도 되는 거야, 모카 이거?
네, 쌀가루로 했어.
음, 모카 좋겠네.
이따가 붙여줄게. <laughs> 먹어요.
이쪽 끝으로 붙여서.
어.
두 개 할 거니까.
그 하나, 그 하나 더 있거든.
이렇게 깔면은 여보도 그거 봤어?
모카야. 이리 나와.
요거랑.
여보, 턱도 생겼어. 아, 귀여워.
맘대로. 진짜 안 먹고.
한잔, 한잔 하시죠.
야, 안주는 <laughs> 손가락 빠냐?
<laughs>
<laughs> 됐다, 됐다, 됐다.
아, 모카건 지금
응.
먼저 하게.
기름도 다 있구나. 아이고.
응, 먼저 하게.
그건 뭔데, 그거는?
이거 코코넛 오일이야.
코코넛 오일.
강아지
아, 코코넛 오일.
예.
먹어도 되는 거. 모카야, 저거 봐. 모카 거잖아.
모카 저거 네 거잖아.
그 고구마도 자기 거래.
응. <laughs> 다 자기 거래.
어.
모카 거 맞네.
야,
짠.
자,
한잔 하자. <laughs>
자,
아이고, 반갑습니다.
모카 뜨거워, 뒤로 가. 어, 진짜 고소한 냄새 난다.
그치? 모카가 저 밟아서 찢어
냄새 엄청 좋지?
네.
먹었어. 여기.
물, 물 아니에요?
모카부터 가시죠. 이 모카 거 옆으로 좀 밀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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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고 앉아.
네.
목화건 다 익었어.
아니, 한 번 더 비벼, 한 번 더 안 굽고.
어, 다, 다 비벼갖고 굽었어.
응. 어, 너무 세다고.
응.
음, 너무 맛있겠지?
자, 자기는 이제 이걸 해.
뜨거워, 뜨거워. 앉아.
나.
맨손 이거, 요 앉을래?
근데 이거 계속 카메라 구도 바꿔야 돼가지고.
요는, 요는 등다리가 시원한데.
<laughs>
<laughs>
괜찮겠습니다.
거기 앉으면 좋을 거예요, 여보.
알겠습니다.
우리 강아지.
조금 이따.
언제든지, 이, 언제든지 이 자리가 탐나면 이야기해라.
응.
네. 좀 뜨거워, 모카. 조금 먹어봐. 끝에 조금 먹어봐.
와, 기가 막혀요.
응. 그치.
<laughs> 응.
여보, 이렇게 하니까 모카 야채도 잘 먹어.
아, 진짜?
지금 호박 먹었어.
오, 지금 계란 맛 다 나고 그래서 그런가 보다.
어, 어, 어. 야.
아이고,
<laughs>
와, 이제, 어이구.
아이고, 뭐, 까? <laughs> 예, 꼬치까지 지금 물었어.
어, 뜨거봐.
당근이도 잘 먹을 거야. 당근이 이렇게 잘 먹는다고? 음.
맛있어? 아이샤.
물분이 많네?
모카는 처음 먹어보는.
네?
와이고, 야, 한 잔 까 나는 짠을 세 번 하네.
짠.
음, 어, 어, 어. 그거 먹어도 아무렇지도 않고.
음.
생일이 바뀌었나?
아니야. 이게.
우와.
아, 김 과장 원하는 게 없어.
어때요?
예, 그럼요.
아, 아이 가만히 있어
<laughs>
응, 응,
보세요. 이거.
어허, 잘했어, 잘했어.
예.
자, 이제 그 바가지까지.
예.
짜라라.
머리에도 전 묻혔잖아. <laughs> 앉아?
모카 거기 앉아. 앉아.
앉아 있어. 앉아도 언니가 줄 거야. 응.
옳지.
그잖아. 다 집이 있어.
음, 아, 얘가 처음에 좀 이렇게 온도 확 올릴 때 그렇게 했어야 되는데.
응. 응. 와. 속살은 다 버리고 갔습니다.
<laughs> 많고 많은 오징어 다 버리고.
많이 드세요.
음.
나도 이기십니다.
예.
예.
속살까지 담아 드리겠습니다.
예. 옆, 옆집 속살은 빼지 말고.
맛있겠다.
옆집.
와, 또 셰프가 완전 막 대단히 확실하네.
아, 응.
파스는 간이 됐나 모르겠습니다.
아,
맛있다. 와, 조수가 잘하네.
아,
<laughs>
아, 죽인다, 죽인다.
아, 그럼요.
자, 명절 기분 나죠?
막걸리 먹다가 술 취하겠다네, 오늘 근데 이거.
오늘 저녁에 회는 물 건너갔습니다.
<laughs> 근데 진짜 이래 먹고 해 먹겠나?
그는, 그러니까, 해는 물 건너 갔는 것
그러게요.
어.
같아.
응.
이거 내일 그러면 항아리도 물어야 되고 큰일일세.
모카야, 그 뭐 주워 먹냐 너.
음, 음,
가지도 다 담고.
음,
치자 그걸 여니까 물에 하니까 내 색깔이 곱다.
네.
음, 음.
그리고 반죽이 맛있어요.
이거 드셔. 다시.
아니, 보자.
이, 이 계란 섞어 넣을까요?
완전 바삭.
응.
모카 계란.
응. 이거 그래
음!
맛있죠,
먹어봐.
음,
어머니? 가지 지금 빨리 먹어야 돼.
우와!
음.
음.
가지 진짜 맛있어.
와.
나가세요.
어려.
젖었다, 모카에. 괜찮겠어?
들어? 들어?
들어가, 모카 들어가.
모카 깎아 먹자. 어? 어?
뭐라 멀쩡하다 이거 뭐.
음, 간다.
응?
간다. 나 물고
아까 아까도 저랬다가 다시 나왔거든.
이제 들어갔다 이라.
이리 나오세요. 이리 나와. 모카 이리 나와.
정신이 조금만 한데.
못 가봤어.
아가씨.
모카야.
오.
오빠 자,
자, 윷놀이 합시다.
윷놀이 합시다.
룰이 <clears throat> 여기서 던져가지고 옆으로 나가면 나.
예.
그리고 너희는 젊으니까 너희는 청군,
예.
네.
우리는 홍군.
우리 장군,
네, 알겠습니다.
그러고 음,
장군 이겨라.
가위바위보.
내기는 뭐로 갖고?
저녁 설거지.
설거지 하기.
오케이.
예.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싸.
<laughs>
<laughs>
이겼다.
시작. 와, 이거 뭐다?
아니지, 아니 개이지요.
아니다. 개지.
도개.
자기 먼저 던질래?
음.
내가 먼저 던질까? 자, 비나이다, 비나이다.
다.
어, 으이쇼. 한모 합시다요. 한모 하자. 딱 잡으면 우리 무조건 이기는데야.
아, 이거 물리주는 게 아니었는데. 와, 유시 나왔네요.
유시다. <laughs> 그런 말 하지만은 이 이거 이거는 진정한 실력이야.
아,
개 됐다.
개.
개, 개 요거 빼고
아, 아,
어, 어.
아,
하나 낫고,
유 두 개 가면 된다, 그지?
응.
예,
유상이 나쁘고.
응.
예.
또 유.
와,
<laughs> 자, 됐다, 됐다, 됐다.
지겠다.
어, 여보, 우리 힘을 내요.
소, 소미해라.
힘을 냅시다.
개.
뭐야?
개.
공손하게.
어이구, 유씨야.
공손하게.
아,
개다.
아, 개.
개네. 아, 개. 납시다. 자, 배열 잘 하고.
응.
샷.
오, 뭐야?
오, 뭐,
뭐야?
뭐
와!
와, 뭐.
와,
하나 두 개
와!
여보
엎드려.
오빠,
아,
잡혀있다니까, 엎드리네.
오빠 화이팅!
일단 하나 잡아야 돼.
오빠 화이팅 한번 해.
와, 뭐.
여보 화이팅!
화이팅!
도개걸 융.
<laughs> 와, 모카야.
화이팅!
그다음에 윷 두 번에 모 한 번에 개 한 번인데 모를 얘를 묶고
응.
어.
한 한 번 더 던집니다. 윷, 세, 윷 두 번에
응.
응.
개 한 번, 도, 개 한 번, 걸 한 번, 도, 개, 걸 한 번, 도, 개, 걸, 도, 개, 걸, 윷.
<laughs>
모카야,
다 했다! 이겼다! 다 했다!
모카야 다 했다.
다 했다! 다 했다!
정말 잘하셨습니다.
완전히 반, 반사가 듭니다.